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린이집 아동학대 관련 가해 측 입장에서 주로 하는 질문 10가지를 살펴보고 그에 대한 간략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오늘 드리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어디까지나 일반론적인 것으로서 실제 가해 측 입장에서 어린이집 아동학대 가해 측 입장에서 위기에 처한 경우에는 변호사에게 직접 전화를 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자, 질문 10가지 중 첫 번째 질문. 오늘 질문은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가해 측 입장에서 주로 하는 질문들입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원아이 부모가 아동학대 의심이 든다고 어린이집 CCTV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CCTV를 보여줘야 하나요? 자, 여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CCTV를 보여줘야 합니다. 물론 임의로 CCTV를 함부로 보여주는 것이 다른 아이들의 초상권을 침해한다는 등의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는 하나, 만약에 아동학대 의심이 든다라고 한 원아의 부모가 CCTV를 보지 못한 경우에 CCTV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아동학대로 바로 신고를 해버리면은 결국에는 형사 절차 과정에서 CCTV가 압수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즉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가 나름대로 마련되어 있기는 하나 실무적으로는 원아의 부모는 결국에 CCTV를 볼 수 있는 권한이 있으므로 CCTV를 아무리 보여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소용은 없는 일입니다. 즉 원아 부모가 CCTV 열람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각 원별로 마련되어 있는 절차에 따라서 CCTV를 공개하는 쪽이 오히려 사안을 확대시키지 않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CCTV를 떠갔습니다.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무엇을 하는 기관인가요? 자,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하기는 하나 어린이집 아동학대 관련해 가지고는 다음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CCTV에 찍힌 행동들이 아동학대 의심 상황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최초로 판단하는 권한을 행사합니다. 물론 사실상의 권한이지 어디까지나 법적인 의미에서 아동학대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권한은 그 수사를 담당하는 검사와 재판을 담당하는 법관, 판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사건이 처음 개시된 경우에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나 검사가 아동의 심리와 행태에 대해서는 아주 특별한 전문성을 모두 갖추고 있기가 어려운 관계로 1차적으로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CCTV를 판독하여 아동학대 의심 정황이 있는지 여부에 관하여 수사기관에 의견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가해 측 입장에서는 최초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명백히 이것이 아동학대에 해당할 소지가 없다라고 수사기관의 의견을 게시하면은 가장 간명하게 사안이 끝날 수도 있는 그런 권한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게 사실상 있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동학대 수사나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아이들을 상대하여 아이들이 진술 등을 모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수사기관과 아이들이 직접 접촉할 경우에 아이들에게 2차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등을 이유로 해서 아동에 관하여 전문적인 지식과 능력을 보유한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요원들이 수사 절차나 재판 절차에서 아동을 직접 접촉하는 역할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경찰서에서 보육교사한테 아동학대 혐의가 있으니 통상 이제 아동복지법 위반 등을 이유로 합니다. 조사를 받으러 오라는 전화가 왔습니다. 가야 되는지, 가야 된다면 혼자 가도 되는지 여부를 묻는 질문입니다. 일단 경찰이나 검찰에서 전화가 와서 조사를 받으러 오라고 하는 경우에 조사를 받으러 가야 합니다. 임의로 가지 않으면은 형사 절차의 정상적 진행을 위해서 체포 구속영장 등이 발부되어서 교사의 신병을 강제적으로 확보하여 수사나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므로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하는데 가지 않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면은 혼자 가도 되냐? 최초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하여 함께 가는 것이 안전하기는 합니다. 다만 변호사 선임은 경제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부담이 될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최초 조사에 혼자서 일단 갔다가 조사를 받는 중에 혐의가 중하다든지 혹은 지금이라도 변호사를 선임하여 함께 조사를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은 조사를 담당하는 수사관이나 검사에게 요청하여 조사를 중지시키고 그 시점에서 일단 나온 뒤에 변호사를 구하여 함께 가는 형태로 조사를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조사 중에 수사관 또는 검사가 아동학대를 인정하라는데 인정해야 하는 것인지요? 이런 질문은 상당히 애매합니다. 사안마다 지극히 다릅니다. 누가 봐도 명백히 아동학대인 경우에 아동학대를 함부로 부인하는 것이 본인에게 더 불리한 정황이 될 수도 있으나, 아동학대가 단순히 의심되는 상황에서 무조건적으로 아동학대를 인정하는 것이 꼭 유리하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문제되는 상황, 문제되는 케이스마다 아동학대를 인정하고 갈 것인지 혹은 아동학대를 부인하고 갈 것인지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경찰 조사 이후 단계는 어떻게 되는가요? 자, 보통 아동학대에 관한 최초의 조사는 경찰 단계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경찰 조사를 마친 이후에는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게 됩니다. 경찰은 형사사건을 종결시킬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관계로 검사에게 의견을 제시하여 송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동학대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형사가 판단하면은 불기소 의견을, 아동학대가 인정된다라고 판단하면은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찰에서 검찰로 사건이 넘어가는 것을 송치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은 경찰 조사를 마치게 되면은 사건은 검찰로 송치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경찰로부터 송치된 사건을 받은 검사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 단계는 어떻게 되는지요? 자, 검사는 사안에 대해서 판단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수사한 검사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후속 절차를 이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명백히 아동학대에 해당하지 않는다, 아동학대 의심을 받은 보육교사에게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무혐의 처분을 할 수 있습니다. 검사가 명백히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 내리는 처분이 무혐의 처분. 그 다음 단계로 강한 처분은 죄가 있지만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검사인 내가 이 사람을 그냥 봐주겠다 하면 내려지는 처분이 기소유예 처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처분으로서 이 사람에게 잘못은 있지만 형사처벌을 할 정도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된다. 하지만 이 사람은 나름대로 어떠한 처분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 검사가 내리는 처분은 가정법원 아동보호사건 송치처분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처벌로서 검사 단계에서 내려지는 가장 강력한 처분으로서 이 사람에게 아동학대 유죄가 명백하고 이 사람은 유죄 판결을 받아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내리는 처분은 기소입니다. 공소제기라고도 합니다.
이런 처분을 검사가 내릴 수 있고, 이 중에 무혐의 처분이나 기소유예 처분은 사건이 거기서 종결되는 처분이지만 가정법원 아동보호사건 송치 처분이라든지 기소 제기는 이제 그 다음 단계인 재판으로 사건이 넘어가는 단계인 처분입니다. 넘어가는 처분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 이제 재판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보호사건으로 송치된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유죄 판결이 나오는 경우는 없지만 보호사건으로 송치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 보호사건을 받은 법원에서 정식으로 형사재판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형사 절차로 넘어가게 되거나 아니면 검사의 기소에 따라서 형사재판이 벌어지게 된 경우에 그 다음 질문인 형사재판이 벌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제가 어리버리하고 있죠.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아동학대 사건 절차 진행 중에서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되는 것인지 여부를 묻는 질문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신중해야 되는 것은 피해자와 합의를 한다라는 것은 내 유죄를 인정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유죄를 인정을 하고 합의를 하게 된다 하더라도 아동학대 사건은 친고죄도 반의사 불벌죄도 아닌 만큼 사안이 계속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를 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그러면 무조건 합의를 안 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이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합의를 안 하고 형사 절차가 진행이 돼서 최종적으로 유죄 판결이 확정되는 경우에는 피해자 입장에선 가해자를 상대로 민사 불법 행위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배상금을 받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민사소송까지 갈 바에야 합의를 해서 형사적으로도 가해자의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또 절차를 빨리 끝내고 배상금 줄 거를 빨리 주고 치워버리는 게 더 이익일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합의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합의를 하는 것이 사안에 따라서 더 유리하고 적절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형사 절차 진행의 결과 최종적으로 보육교사에게 유죄 판결이 나오면은 어린이집 또는 원장은 어떻게 되는지요? 라는 질문입니다. 보육교사에게 유죄 판결이 나오고 원장이 보육교사의 아동학대에 대한 지휘감독 책임을 충분히 하지 못했다라고 판단되면은 원장도 형사 유죄 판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장이 형사 유죄 판결까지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보육교사에 대한 유죄 판결을 이유로 원장이나 원에게 일정한 행정적인 불이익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바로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자면은 형사 처벌 등 형사 절차와 관련하여 원이나 원장에게 내려지는 행정처분 등은 무엇이 있습니까? 자, 형사 절차의 불이익에 따라서 원장 그리고 보육교사에게도 다양한 행정처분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원 운영정지라든지 원 폐쇄, 원장 자격정지라든지 원장 자격상실, 보육교사 자격정지라든지 보육교사 자격상실 등 다양한 행정적인 불이익도 내려질 수 있고, 이것은 형사 절차와는 별개로서 행정청의 판단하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행정적인 불이익에도 불복하자라면은 행정소송 등 소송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불이익을 다툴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 이상 어린이집 아동학대 관련하여 주로 하는 질문에 대해서 개괄적인 답변, 가해 측 입장에서 살펴봤습니다.